자, 오늘 하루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로보로보는 어제 너무 몸이 안 좋아가지고 졸다가 진짜 애매하게 있다가 오늘 본전까지는 왔었거든요. 본전까지는 왔었는데 그 전에 그냥 매도해버렸습니다. 어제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한 다음에 여기서 못 올라갔을 때 그냥 나왔어야 되는데, 그러니까 집중을 잘해야 돼.
조성복님 구독 감사합니다.
집중을 꼭 하고 있어야 돼. 막 졸던지 막 진짜 멍 때리고 있으면 막 이렇게 쳐 맞아요. 진짜. 그죠? 진짜 주식하면서 집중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진짜. 그래서 여러 종목을 안 하는 거야. 여러 종목 하면 어떻게 되죠? 막 이 종목 저 종목 막 여러 개 해놓으면은 손절이 중요한데, 그죠? 막 올라가는 거 보고 있으면 다른 거를 방치하게 돼버린다니까. 그럼 나중 되면 하다가 막 이렇게 쳐 맞으면은 오늘 뭐 이렇게 올라가서 다행이지, 여기서 만약에 더 떨어졌어 봐. 여러 종목 보고 있다가, 예? 아작 나는 거야. 이 한 종목 갖고 계속 보유하게 되고. 이 종목은 변곡점이에요. 변곡점. 이게 이제 여기 바닥을 이제, 그죠? 이렇게 이제 바닥을 두 번 치고 이 고점대를 잘 뚫어줬어요. 그죠? 이 고점대를 한번 뚫어줬는데, 뭐라고 해야 될까? 이렇게 봐야 되나? 이게, 가만있어 봐. 어떤 걸 보고 설명을 해드려야 되지? 그래, 30분 봉 한번 볼게요. 30분 봉. 30분 봉을 보면요, 이게 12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12평이.
12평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, 이 이제 여기서 이제 수렴같이 이렇게 나왔어요. 여기서 이제 슈팅이 한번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쳐 내리면 안 돼. 이런 자리에서는 이 눌림이 여기까지 내려오는 게 아니라 아무리 못해도 이 몸통은 살려놔야 되거든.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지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거든요. 근데 여기까지 내려오면은, 그죠? 이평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이렇게 슈팅이 나왔어. 이렇게 슈팅이 나왔잖아요. 그러면 눌림이 최소한 여기서 올려쳐야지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이 이평이, 그죠? 이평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이렇게 안 오르고 이평이 이러면서 이제 꺾이기 시작한다고, 이런 식으로. 이제 그런 거를 잘 보고 저점을 잡았어야 되는데 그냥 뭐 쑤셔 넣어버렸지 뭐. 종목도 없고 막 그러다 보니까 다행히 이제 그거를 빨리 캐치하고 짧게 마이너스 0.5% 안쪽에서, 제 목표는 그래요. 손절을 마이너스 1%를 넘기기가 싫어요. 마이너스 1% 오면은 막 짜증나. 그러니까 내가 이제 타점도 잘못 잡은 거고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거지. 내가 마이너스 1%까지 내려온다는 거는. 그래서 손절은 마이너스 0.5% 안에는 해야 돼. 단타꾼들은. 안 그러면 손익비가 안 맞아서 뭐 하질 못해. 자, 네온테크. 아, 오늘 막 종목도 그렇게 없고 막 몸도 막 그렇게 좋지도 않은 상태에서 그렇게 즐겁지가 않네. 자, 일단 볼게요. 네온테크. 아, 이것도 솔직히 이거 거래량 하나 보고 들어갔어요. 거래량. 요거 거래량 하나 보고 이 고점대 뚫어주는 거 보고 그러고 들어갔거든요. 이 거래량 오늘 당일 거래량의 최고점을 뚫어줬잖아. 그죠?
근데 결국에는 여기서 좀 반등이 좀 나와줬어야 되는데, 그죠? 이렇게 다시 좀 끌어올렸으면은 4,200원까지는 올라갈 종목인데, 앞전에 저항대가 좀 많았던 것 같아. 지금 안 나오는데 30분 봉으로 볼까요? 앞전에 저항대가 지금 지나고 나서 보니까, 그죠? 앞전에 요 저항대, 여기가, 그죠? 요때 저항대가, 솔까했어요. 그죠? 요거를 좀 강하게 돌파를 해야 되는데, 여기서 이제 막힌 거지. 이런 종목은 또 며칠 내리는 척 하다가 또 다시, 4,000원대 이상으로 올라치면은 확 뚫고 올라갈 확률이 높거든요. 관종해놓고 볼만합니다. 이런 것들은. 고점을 자꾸 건드린다는 거는, 그죠? 강하게 거래량을 이렇게 실면서 강하게 건든다는 거는 나중에 또 그 위치에 오면은 더 쉽게 돌파할 가능성이 많거든. 일봉에서 보면, 그죠? 수렴을 다 한 상태에서, 이렇게 수렴을 다 한 상태에서 22평은 올라가고 있고, 그죠? 여기서 조금만 힘만 주면은 이 고점대 충분히 뚫어주는 그런 종목이거든. 이것도 잘 빠져나왔습니다. 예상대로 안 움직이면 일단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반등이 나와야 되는데 예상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안 움직이고 자꾸 내려가려고 하잖아. 그죠? 그러면 이렇게 잘 보고 있다가 나와야 돼. 뭐 이쯤에 나오던 이쯤에 나오던. 자, 우리바이오. 이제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, 그죠? 이렇게 저점을 이때 만들었어요. 두 번째 저점이 깨졌죠. 깨지고 이렇게 빠져야 되는데 예전에 뭐라고 그랬죠? 다시 이 저점이 저항대가 돼버렸잖아. 그죠? 아니, 저 지지가 돼버렸잖아. 저항대가. 여기서 저항을 막고 이렇게 빠져야 될 게 다시 이렇게 끌어올려졌다고. 거기다가 또 슈팅이 한번 나왔네. 그럴 때 이런 데에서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눌릴 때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강력하게 이제 호가창 싸움이죠. 호가창에서 밀어붙이를 못하니까, 그죠? 여기서 그지? 여기서 이 고점대를 뚫지 못하니까 여기서 그냥 털고 나온 거야. 여기서 강력하게 슈팅이 들어와야 되거든. 거래량이 뻥 터지면서.
거래량이 뻥 터지면서 이렇게 강력하게 나와야지 여기까지 올라치는 거거든요. 근데 못 치니까 그냥 여기서 한 1.4% 정도 먹고 나왔고요. 삼일기업 뭐 막판에는 끌어올리긴 했지만은 결과적인 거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야. 저점 두 번 찍어주고, 그죠? 이렇게 여기서 봤을 때 저점 두 번 찍어주고 이 박스권 돌파, 그죠? 돌파가 나왔어. 그런 상태에서 이 고점대 지지, 이런 고점대의 지지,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해서 확 올려칠 줄 알았는데 이제 한 번 더 눌리면서 장 막판에 이제 끌어올려줬습니다. 이제 요런 것들이 장 막판에 올리기 좋거든. 전날에 강하게 슈팅이 나오고 이 고점대에서 이렇게 노는 것들 있죠. 요런 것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막판에 올려주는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뭐 결국에는 오늘 당일 매매로 봤을 때는 거의 본전입니다. 뭐 10,000원밖에 안 잃었는데 로보로보 어제 갖고 온 것 때문에 좀 마이너스가 커 보이는데 이제 액수를 올렸기 때문에 그렇게 큰 것도 아니에요. 그죠? 뭐 이 정도 마이너스 10만원 정도는 충분히 뭐 그렇게 큰 금액이 이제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겨낼 수 있는 금액이라 보여지고요. 좀 몸 좀 회복하고 이번 주 잘 보내고 다음 주부터 조금 더 이제 크게 공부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좀 컨디션 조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. 또 요번에 또 그거를 한 번 더 느낍니다. 컨디션 조절 좀 잘해서 좀 잠도 일찍 자고 졸지 않고 잘해서 다음 주에 곱빼기로 수익 나도록 해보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어요.